간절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왔으니 주님 우리를 만나시고 또 우리들 가운데 말씀하시고 인도하시는 귀한 은혜의 역사 분명히 나타내시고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86장 만세반석 열린 곳에 386장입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386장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숨어 있으니 원수 마귀 손 못 대고 환난 풍파 없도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죄에 매여 죽을 인생 편히 쉬기 바라니 주의 가슴 넓은 품에 내가 찾아 안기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이 땅 위에 평안 없고 기쁜 일을 몰라도 <coughs> 주 예수의 참사랑을 내가 이제 알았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험한 풍파 지나도록 순풍으로 도우사 평화로운 피난처에 길이 살게 하소서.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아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5장 21절부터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5장 21절부터 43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5장 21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리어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애워싸 밀더라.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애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고 또 12해 혈루병을 앓던 여인의 병을 고치신 그 이야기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이제 샌드위치 구조라고 하는데요. 이야기 속에 이야기가 들어가 있는, 그래서 그 이야기가 두 가지의 이야기가 서로가 서로를 더 잘 설명해주고 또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 잘 보여주게 하는 말씀의 그 구조가 이 샌드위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는 그 이야기 속에 12해 혈루병을 앓는 여인의 이야기가 이렇게 가운데 들어가 있는 거죠. 이 두 이야기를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찾아 나온 사람들의 이야기라는 거죠. 22절부터 보면 회당장 야이로가 그 12살 난 딸이 죽어가자 예수님께 나와 발 앞에 엎드려 간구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내 딸 아이에게 손을 얹으시면 내 딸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내 딸이 살아날 것입니다. 오셔서 내 딸에게 손을 얹어 구원해 달라고 이렇게 간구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이 회당장 야이로와 함께 그 집으로 그 앓아 누운 죽게 된 그 딸을 향해서 가시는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죠. 근데 동시에 그때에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을 찾아 나왔던 것처럼 12해 동안 혈루병을 앓고 있었던 여인도 예수님을 찾아 나왔어요. 이 여인도 12년 동안 의사에게 치료를 받으려고 힘쓰고 애썼지만 그 병을 고치지 못했고 더 아프고 고통스럽게만 되었습니다. 고생고생하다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의 그 옷에 내가 손을 대기만 해도, 손을 닿기만 해도 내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제 누가복음에서 이제 구원이라는 것이 병고침도 의미합니다. 그 예수님의 옷에 손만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을 하고 예수님께 나왔어요.
자, 회당장 야이로는 그 딸이 죽어갈 때 그 딸을 고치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왔는데, 한 사람은 이렇게 대놓고 많은 사람들이 다 알 수 있을 정도로 이제 큰 무리가 그 회당장의 집으로 막 따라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많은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을 정도로 다 대놓고 예수님께 나왔다면, 이 여인은 다른 사람 몰래 숨어서 나온 거죠. 숨어서 예수님 앞에 나와서 몰래 예수님 옷에 손을 댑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그 회당장 야이로의 집으로 예수님께서 가고 계셨는데, 여러 사람의 그 손이, 몸이 예수님의 옷에 닿았어요. 그런데 이 12해 동안 혈루병 앓던 여인의 손이 그 예수님의 옷에 닿았을 때, 그때 예수님의 능력이 이 12해 동안 혈루병을 앓던 여인에게로 가서 이 여인의 병을 고칩니다. 이걸 알고 예수님이 돌아보시면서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누가 나를 만졌느냐 물어보시고, 뭐 제자들은 사람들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대답을 하고 그렇게 됐지만 분명히 아셨다는 거죠. 자, 둘 다 예수님을 찾아 나왔습니다. 가장 절망의 순간에 내가 가진 힘으로 할 수 없다라고 느꼈던 그 순간에 그것을 알았을 때에 예수님을 찾아 나왔어요. 뭐 사람들이 알게 많은 사람들이 다 인식하도록 예수님을 찾아 나왔던지, 아니면 아무도 모르게 그냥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든지 만나고 예수님을 이렇게 손을 대기라도 하면 나을 것이라고 믿고 아무도 모르게 나왔던지, 어떻게든지 어떤 모습이든지 예수님을 찾아 나왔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을 찾아 나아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분명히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 다 해봤는데 안 되는 게 있죠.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부분들이 분명히 느껴지는 것이 있는데, 바로 그 부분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 나아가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그러니까 회당장 야이로도 생각하기를 예수님께서 오셔서 내 딸아이에게 손을 얹으시기만 하면 병이 나을 것이다, 내 딸이 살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예수님께 나오고, 또 이 여인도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기만 하면 나을 것이다, 구원을 받을 것이다 생각하고 나왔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찾아가는 겁니다. 내 힘으로 고칠 수 없는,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 일들이 있을 때, 이 일 어떻게 해결하지? 이 일 어떻게 구원을 받지? 예수님께 나아가는 거죠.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구하고 나아가는 거죠.
예수님은요, 이렇게 예수님을 찾아 나온 이 모습을 믿음이라 그러세요. 열두의 그 혈루병 앓던 여인 예수님께 나와서 몰래 그 옷을 만졌을 때에 예수님의 그 능력이, 주님의 능력이 나아가서 이 병자를 고친 것을 아셨고 사람들을 찾으셨어요. 그랬더니 여자가 예수님 앞에 엎드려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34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34절 말씀이 굉장히 제 마음에 다가왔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을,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말을 했을까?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예수님 앞에 예수님 옷에 손만 대어도 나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나왔던 이 여인, 그리고 정말 예수님의 옷에 어떻게든지 사람들을 비집고 들어가서 예수님의 그 옷에 손을 댄 그 여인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여인의 믿음은 바로 이렇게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께 나아가면 내 이 12해 동안 앓던 이 혈루병도 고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예수님께 나아온 것, 이걸 예수님은 믿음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이런 분이신 것을, 저런 분이신 것을 우리가 머리로 이해하고 생각하고 아는 것, 이것 이상으로 정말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구하는 것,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이걸 믿음이라고 주님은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정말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믿음을 갖고 있느냐, 믿음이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알 수 있는 그 중요한 그 시험대가 여기 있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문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어려움, 이것 가지고 내가 예수님을 정말 찾고 구하고 나아가고 있느냐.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께 나아가고 있으면 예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이 구원을 만듭니다. 어떤 모습이든지 이 병에서 정말로 깨끗하게 낫던지 아니면 어떤 모습의 역사이든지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 문제를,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살리시는 주님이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 회당장 야이로도 마찬가지예요. 회당장 야이로의 야이로의 집에 예수님께서 가실 때 그 딸이 그만 죽죠. 죽어서 사람들이 찾아와서 이제 딸이 죽었으니까 예수님 더 괴롭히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회당장 야이로가 얼마나 낙심이 됐을까. 예수님을 모시고 가서, 빨리 예수님 모시고 가서 예수님의 손을 얹기만 하면 이 딸이 나을 텐데, 그래서 예수님 모시고 막 속히 이 딸에게로 가고 있는 그 길에 예수님 가시다가 멈춰 서시고, 이 12해 동안 혈루병 앓던 여인과 말씀을 하시고, 구원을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런 말씀하시고, 이러면서 멈춰 서 있는 그 동안에 이 딸이 죽어버렸으니 이게 얼마나 속상한 일입니까? 자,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36절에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딸이 병들어 죽게 되었다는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예수님 찾아 나왔잖아요. 예수님의 손이 내 딸 위에 얹어지기만 하면 내 딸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나왔는데, 이번에는 더 크고 어려운 문제를 만난 거예요. 예수님 찾아 나왔지만 문제는 더 어려워졌고 아주 다 끝나버렸습니다. 마지막 남아있었던 그런 소망마저도 다 끝나온 것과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주님 말씀하시는 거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 말씀은요, 저에게는 이렇게 들렸습니다. 지금 딸이 병든 게 아니라 딸이 죽은 이 문제도 똑같이 믿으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 위에 손을 얹고 말씀만 하시면, 손을 얹으시면 이 딸이 살아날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에게 나아오라, 이런 말씀으로 저에게 들렸어요. 자, 그렇게 다시 한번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찾아 나아가는 것, 이것이 믿음인 거죠. 결국 이 회당장 야이로는 딸이 죽었으니까 예수님 이제 다 끝났습니다라고 화내고 울고 불고 예수님 그만 가시라고 다 끝났다고 이렇게 하지 않고요. 결국은 이 회당장 야이로와 예수님은 그 회당장 야이로의 그 딸에게로 가시죠. 가셔서 그 딸이 죽어서 누워있는 그 침상으로 나아가십니다. 가실 때 사람들 다 못 오게 하시고요. 같이 있었던 그 제자들이랑 데리고 가시고 여기 아이의 부모도 데리고 가십니다. 회당장 야이로도 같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아이의 손을 잡아서 일으키시는 모습을 봅니다. 예수님이 딸 아이의 그 죽어있는 딸의 손을 잡고 말씀하시죠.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굼 말씀하시니까 이 소녀가 일어나 걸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말씀하신 그대로 이 딸의 죽음조차도 주님께서 분명히 해결해 주실 것을 또 구원해 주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주님께서 이 딸을 살리시는 그 역사를 보게 되는 거죠. 저는 이 두 가지의 이야기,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고 또 12의 혈루병 앓던 여인을 고치신 이야기 두 가지가 상당히 다른 이야기지만 굉장히 비슷하게 또 같은 겹치는 부분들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렇게 우리가 만난 그 문제에 또 어려운 일들에 다 끝났다고 이제 할 수 없다고 이렇게 물러나는 것 아니라 예수님께 나아가면, 예수님을 찾으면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 일들을 고치시고 살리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믿음의 여정 속에서 어려운 일 만나면 생각보다 예수님을 찾기보다 낙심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 그냥 포기하고 예수님을 찾는 그 것보다 다른 일을 할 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오늘 이 말씀에서 예수님을 찾아 나왔던 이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 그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를 가지고 우리 예수님 찾아 나아갈 수 있는 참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순간에 또 내 힘으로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닫는 순간에 주님, 우리 주님을 찾아 나아가는 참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나아가서 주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또 주님께서 그 손을 얹어 주기만 하셔도 그 병이 나을 줄로 믿고 주님을 찾아 나아갔던 그 믿음의 사람들처럼 주님, 우리도 주님을 믿기에 주님을 찾고 주님을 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상황과 형편과 처지가 이전보다 더 악화되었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 심령 속에 그대로 받아 정말 주님을 끝까지 믿고 의지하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먼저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또 우리 가정과 또 교회 공동체, 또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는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절망적인 그런 문제들, 그 어떤 것이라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고 주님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 상황과 형편이 더 어려워지고 더 낙심스럽게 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말씀하시는 주님 그 말씀대로 참 믿음을 가지고 그 어려워진 문제까지라도 주님 앞으로 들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 공동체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우리 연약하고 아픈 성도들 위해서 우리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믿음의 기도가 병든 자를 일으키고 의인의 간구가 역사하는 힘이 크다 말씀하셨는데, 우리 함께 그 모든 질병에서 주님 치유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살려주옵소서. 우리 한번 오늘 말씀처럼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찾고 구하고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선교사님들 위해서도 우리 함께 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주님 감사드립니다.